어, 굿해가지고 정말 최악의 순간까지 가신 분들 한 분만 딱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한 분만 채택해가지고 제가 좀 풀어드리고 싶어요. 그 한 분을 위해서 물가를, 물가 쪽을 갈 거예요. 물가에서 그 굿한 분 못 찾아내신 분이 있다면 못 찾아내신 분 옷을 사가지고 태워드리거나, 어? 아니면은 그 부정 낀 거는 부정풀이를 해가지고서는 풀어드리거나 그런 쪽으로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전화는 아니에요. 문자 주세요. 음.
선생님께 이제 상담을 많은 분들이 받으러 오시잖아요.
음, 음, 음.
주로 어떤 분들이 상담을 받으러 오실까요?
저희 집은 <laughs> 꼭 희한하게 다른 데서 굿을 엄청 하시고 성불을 못 보시고 오히려 더 힘들어지신 분들, 어, 불쌍한 사람들이 많이 오세요.
어,
근데 제가 그거를 뭐 어떻게 차마 해드릴 수는, 다 모든 분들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네,
음. 근데 저도 그래도 어찌됐든 굿을 할 때 무당 선생님들이 굿을 하게 되면 좀 잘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고 돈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못 해주셔가지고서는 더 뒤집어지신 분들이 많아요. 빚 때문에 그 굿해가지고 빚 때문에 전재산을 날리거나, 어? 빚을 지거나 그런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래서 저번 날에 열 명 액풀이 해드렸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한 분, 뭐 한 분뿐만 아니라 좀 몇 분은 계세요. 효과 보신 분들 연락이 오긴 했어요.
네.
근데 어, 굿해가지고 정말 최악의 순간까지 가신 분들 한 분만 딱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한 분만 채택해가지고 제가 좀 풀어드리고 싶어요.
음,
어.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쉽게 말해서 굿해서 좀 뒤집어지신 거네요.
음, 음, 음. 왜냐면 굿을 했을 때 정작 주인공이 있는데 그 주인공을 빼고 굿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굿할 때 믿지도 않고 그냥 해야 된다고 해서 하시는 분들, 자기 믿음이 없으면 성불 볼 수 없어요.
네.
그리고 뭐 굿을 하고 나서 바로 효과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바로 효과 못 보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근데 굿하고 나서 하지 금기해야 될 것도 좀 있어요. 상가집을 가신다거나 아니면은 시비수가 붙거나 아니면은 음, 누군가 싸우거나 이렇게 부정 타는 일들을 하셨으면은 그게 성불 보기가 힘들어요. 좋은 일 하고서는 좀 안 좋은 일이 겹쳐지면 그러셨을 때 못 보신 분들, 어, 제가 딱 한 분만 추려가지고 힘든 거를 좀 이겨낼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어요.
어, 좀 어떻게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음, 일단 저는 그분들을 위해서, 그 한 분을 위해서 물가를, 물가 쪽을 갈 거예요.
음.
물가에서 그 굿한 분 못 찾아내신 분이 있다면 못 찾아내신 분 옷을 사가지고 태워드리거나, 어?
어,
아니면은 그 부정 낀 거는 부정풀이를 해가지고서는 풀어드리거나 그런 쪽으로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이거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본인이 좀 여기에 속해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럴 경우에 좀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될까요?
이쪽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전화는 아니에요. 문자 주세요.
어,
음, 문자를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힘들어요. 저도 일하는 사람이라서 어, 전화는 다 한두 분이 아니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제일 힘드신 분, 모든 분들을 다 해주고 싶지만 저도 일도 바쁘고 <laughs> 그렇게 하기에는 모든 분들을 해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힘드신 분 딱 한 분만 살려드리고 싶습니다. 그 문자를 보고서는 뭐 구구절절하게 다 쓰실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영으로 보기 때문에 영에서 진짜 끌리는 사람 한 분을 채택해서 해드리고 싶어요. 아, 오늘도 이벤트 아닌 이벤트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힘드신 분들 제가 풀어드릴 수 있는 역량이 되는 하에 충분히 풀어드려서 그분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